My dear brothers and sisters, I am grateful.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중요한 영차, 연차대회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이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제가 말씀을 전하는 동안 이 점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e live in a day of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 큰 가속도가 붙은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교회가 수많은 영역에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충만한 기쁨을 느낍니다.
I am especially inspired
특히 우리 젊은 세대를 보며 영감을 받습니다.
in large
굉장히 많은 젊은이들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조상들을 찾고 성전에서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young men and women
어느 때보다도 많은 수의 젊은 형제자매들이 선교사업 지원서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record numbers. The rising generation.
자라나는 세대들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충실하게 따르는 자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Recently, I,
최근에 저는 새로 태어난 증손녀를 만났습니다.
when I contemplate
이 아기가 살면서 겪게 될 어려움을 숙고하면서 저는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키우도록 돕고 싶다는 큰 열망을 느꼈습니다. 이 아이가 미래에 행복하려면 그분의 복음에 따라 사, 살아야 합니다. 이 아이는 누구나 그러하듯 어려움을 마주할 것입니다.
we all will
우리는 모두 질병과 낙담과 유혹과 상실감을 경험합니다.
and loss. These challenges
이러한 역경으로 인해 우리 자, 우리의 자기 확신에 멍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다른 종류의 확, 확신을 얻습니다.
when we
우리가 하나님과 성약을 맺고 지킬 때
we can have
영으로부터 주어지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the Lord told the prophet,
주님께서는 선지자 조셉 스미스에게 우리의 확신이 하나님의 면전에서 점점 강하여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confidence can wax
하나님의 면전에서 확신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안이 될지 상상해 보십시오.
When I speak of having confidence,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갖는다는 말은 지금 바로 자신감을 갖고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I'm referring to I'm referring to praying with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확신하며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understands our needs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보다 그분이 더 잘 아신다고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more than we can.
comprehend.
그분께서
That he sends angels
우리가 이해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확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we love. I'm referring to having confidence he yearns to help each of us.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천사들을 보내주신다고 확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Now, how do we gain such confidence?
하나님께서 큰 열망을 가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장 높은 잠재력에 이르도록 도우신다고 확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This question. Charity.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런 확신을 얻을 수 있을까요?
And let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으로 답을 주셨습니다.
thoughts unceasingly
모든 사람을 향하여 사랑이 네 가슴에 가득하게 하고 쉬지 말고 덕으로서 내, 장, 내 생각을 장식하라.
in the
그리하면 하나님의 면전에서 네 확신이 점점 강하여지리라.
in the Lord's own word.
이것이 핵심입니다.
And
주님께서 직접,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과 덕을 지니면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갖게 됩니다.
brothers and sisters, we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our confidence can.
지금 바로 하나님의 면전에서 우리의 확신이 참으로 강해질 수 있습니다.
Let's consider both.
사랑과 덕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First, charity.
먼저 사랑을 보겠습니다.
Two years ago,
이 년 전에 저는 성약, 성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분들께 화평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라고 요청드렸습니다.
to be peacemakers,
그때 했던 말을 반복하겠습니다.
never
분노는 결코 설득하는 힘이 없고 적대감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다툼은 절대로 영감받은 해결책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hostility builds contention, never true charity towards all
모든 사람을 향한 참된 사랑이야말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을 구분짓는 특징입니다.
all peacemakers. Charity and
공적이든 사적이든 우리가 하는 대화에는 반드시 사랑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I thank those of
제가 이전에 드린 권고를 마음에 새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heart, but we can still
그렇지만 우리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습니다.
the present hostility
현 시기에 공적인 대화나 소셜미디어에 드러나는 적개심은 우려스러울 정도입니다. 증오에 찬 말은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다툼이 생기면 성신이 우리의 변함없는 동반자가 될 수 없습니다.
prevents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솔선하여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we should
사랑이 우리 본성의 일부로 자리 잡으면
charity becomes we will lose the
타인을 비하려는 충동이 들지 않을 것입니다.
we will Stop judging others.
타인을 비판하는 일을 멈추게 될 것입니다.
We'll have charity all walks of life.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모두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Charity all men is essential to our progress.
모든 사람을 향한 사랑은 우리의 진보에 필수적입니다.
Charity is the foundation.
사랑은 신성한 성품의 기초가 됩니다.
Let us plead with our Heavenly Father, fill our hearts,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우리 마음을 더 큰 사랑으로 채워주시기를, 특히 사랑하기 어려운 이들을 사랑하게 되기를 간구합시다.
especially for those for charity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따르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the Savior, Prince, we are to be his instruments.
구주께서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평강을 위한 그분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Now,
이제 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the Lord tells us,
주님께서는 쉬지 말고 덕으로 우리 생각을 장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our thoughts. Imagine
어떤 긍정적인 생각이든 덕으로 그 생각을 향상시킨다면 얼마나 큰 도약을 하게 될지 상상해 보십시오.
any positive virtue makes everything better.
덕은 모든 것을 더 나은 것으로, 더 행복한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And what will happen
또 다른 한편으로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virtue, impure
불순한 생각, 잔혹한 생각, 우울한 생각이 들 때 여기에 덕을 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thought, virtue will drive away.
덕이 그러한 생각들을 몰아낼 것입니다.
Virtue will,
덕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은 불안하고 골치 아픈 생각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 여러분, 세상이 점점 간악해지고 있으므로 우리는 점점 더 순결해져야 합니다.
our thoughts, and actions need to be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변함없이 유덕해야 하며 모든 사람을 향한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all men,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백성이 될 위대한 기회가 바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the people us to be. Regular worship in the house of
주님의 집에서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면 사랑과 덕을 베푸는 역량이 커집니다.
church. Thus, temple
그러므로 성전에서 시간을 보낼수록 주님 앞에서 우리의 확신이 커집니다.
increased time
성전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한 준비를 더 잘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
prepare for the day.
우리는 그분이 오시는 날과 시간을 알지 못합니다.
But I do know the Lord has promised
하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저에게 모든 이들에게 다음과 같이 촉구하라고 지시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for that great,
우리 모두는 크고 두려운 날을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as we diligently seek to have
우리가 삶을 사랑과 덕으로 채우기를 부지런히 구한다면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increase.
I invite you to
주님 앞에서의 확신을 키우기 위한 일들을 의도적으로 행하시기를 권합니다.
confidence before the,
그런 후 더 큰 확신을 갖고
we go to our heavenly with increasing confidence, we will be
하늘 아버지께 나아갈 때 우리는 더 큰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도 더 커질 것입니다.
we will begin to
그리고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을 넘어서는 영적 권능을 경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that exceed our greatest hopes. We are grateful to the Lord for that building
최근 몇 년 사이에 성전 건축이 과속화된 것에 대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direction.
오늘 그분의 지시를 따라 다음 장소의 성전 건축 계획을 발표합니다.
Today, temple in each of these fifteen locations. Reynosa, Mexico. Chorrillos, Peru. Rivera, Uruguay. Campo Grande, Brazil. Porto, Portugal. Uyo, Nigeria. San Jose del Monte, Philippines. Noumea, New Caledonia. Liverpool, Australia. Caldwell, Idaho. Flagstaff, Arizona. Rapid City, South Dakota. Greenville, South Carolina. Norfolk, Virginia. Spanish Fork, Utah. I testify that Jesus Christ,
이스라엘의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교회인 이 교회를 이끌고 계심을 간증합니다.
He is preparing to
그분은 다시 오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may we likewise,
우리도 그분을 영접할 준비를 하기를 바랍니다.
for this I pray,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저의 기도입니다.
Christ.
아멘.